어, 이쪽에 광산, 광산.
깜짝이야. 어, 뭐야. 지뢰구나.
What the fuck? 맞아, 거기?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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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니, 아니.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있잖아, 나 범퍼 좀 뽑아.
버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서 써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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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지, 평지. 그, 평지 서 있어보세요. 아.
아, 이렇게.
문 닫아. 네, 떠나라고 하는 방법이 오른쪽 길게 누르면 되긴 하고. 어, 뭐야. 얌 버렸는데?
어?
어?
오, 오, 이걸 사네?
얌 버렸는데?
오.
오호호. 오.
<laughs>
어떻게 살아서 왔네?
<laughs> 그니까.
너 때문에 내가.
얘가 목소리에도 반응하거든요. 그러니까 목소리에 반응해서
네.
저렇게 돼요.
죽었네.
괜찮은 거예요? 누구 드신 것 같은데?
죽었어요.
안 괜, 안 괜찮아. 어차피 죽을 건데, 뭐. 근데 뭐, 이게,
아이고, 아쉽네요.
네.
왠지 모르겠는데 시끄러우면 얘가 빡쳐요. 근데 이게 말소리도 알아들어서 말하고 있으면 이렇게 빡쳐가지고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근데 아까 얌도 그냥 말하고 있으니까 시끄럽다 빡쳐서 나온 건데, 그러다 앞에 있으면 죽어요.
아, 네.
얌이 좀 시끄럽긴 해요.
그쵸?
아니, 시끄러워, 나.
너 시끄러우니까 사장님이 빡쳤잖아.
어쩌라고. <laughs> 아, 짜증나, 최초.
안 뛰어내게 조심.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다.
어, 잠깐만.
어?
그때 나 한 대 쳐맞았어.
죽었네.